김혜경 여사의 연한 파란색 정장을 보신 적 있나요? 바로 이 스타일 덕분에 그녀는 퍼스트 레이디 자리를 확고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해외 순방에서 김혜경 여사는 기존에 선호하던 베이지색이나 검정색 의상에서 벗어나 과감하게 연한 파란색 정장을 선택해 현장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이 연한 파란색 정장은 세련된 재단으로 김혜경 여사의 우아한 몸매 라인을 자연스럽게 돋보이게 했고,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색감이 그녀의 기품을 더욱 살려주었습니다. 특히 외교석상에서 대부분이 어두운 정장을 입고 있는 가운데 김혜경 여사의 연한 파란색 정장은 마치 먹구름 속의 흰 구름처럼 청량한 존재감을 뽐냈고, 보는 이들에게 시각적인 신선함과 편안함을 선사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점은 이 정장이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는 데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현지 시민들은 물론 귀여운 동물들조차 그녀에게 자연스레 다가가며 친근함을 드러냈습니다. 격식을 갖춘 회의 자리부터 여유로운 사교 모임까지 김혜경 여사는 이 연한 파란색 정장을 통해 한국 퍼스트 레이디만의 독특한 매력과 세련된 패션 감각을 완